페리페이지 휴대용 프린터 A4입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를 지원하는 무선 프린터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인쇄할 수 있는 휴대용 모델입니다. 열전사 방식으로 작동하여 잉크가 필요 없으며 A4 크기의 문서를 출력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된 패브릭 스타일이 적용되어 스타일리시한 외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출력이 빠르고 잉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블루투스 연결이 쉬워 스마트폰과 함께 사용하기 좋고 가벼워서 이동 중에도 유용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간편한 무선 인쇄 기능과 휴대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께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가정용 WiFi 무선 컬러 잉크젯 복합기 SL-J1780W입니다. 이 제품은 인쇄, 복사, 스캔 기능을 갖춘 올인원 복합기로 무선 연결을 지원하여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도 쉽게 출력할 수 있습니다. 특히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 별도의 케이블 없이도 집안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콤팩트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또한 컬러 출력이 가능하여 사진이나 그래픽이 포함된 문서를 인쇄하는 데도 적합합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설치가 간편하고 스마트폰과 쉽게 연결되어 무선 인쇄가 가능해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잉크 소모가 생각보다 적고 출력 품질이 뛰어나서 가정용으로 사용하기 좋다고 평가했습니다. 가정에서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복합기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캐논 잉크젯 복합기 TS3490입니다. 이 제품은 인쇄, 복사, 스캔이 가능한 3-in-1 복합기로 가정이나 소규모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와이파이 기능이 탑재되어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무선으로 쉽게 인쇄할 수 있으며 직관적인 버튼 조작으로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 협소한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설치가 쉬워 초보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무선 인쇄 기능이 편리하고 출력 품질도 깔끔해서 가정용으로 만족스럽다고 평가했습니다. 간편한 무선 인쇄와 기본적인 복합기 기능을 갖춘 경제적인 제품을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삼성전자 컬러 레이저 프린터입니다. 이 제품은 빠르고 선명한 컬러 인쇄가 가능한 레이저 프린터로 사무실 및 가정에서 고품질 출력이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1200dpi의 높은 해상도로 텍스트와 이미지를 또렷하게 인쇄할 수 있으며 컬러 출력 속도도 우수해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유선 및 무선 연결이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컬러 인쇄 품질이 뛰어나고 인쇄 속도도 빨라 업무용으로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레이저 방식이라 잉크젯보다 유지보수가 적고 장기간 사용하기에 좋다고 평가했습니다. 고품질 컬러 인쇄와 안정적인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컬러 잉크젯 복합기 SL-J1680입니다. 이 제품은 인쇄, 복사, 스캔 기능을 모두 갖춘 올인원 프린터로 가정이나 소규모 사무실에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콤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며 컬러 출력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번들 잉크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실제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설치가 간편하고 사용법이 쉬워서 처음 사용하는 사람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컬러 출력 품질이 뛰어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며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가정용이나 간단한 문서 출력을 위한 복합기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